我们再来看下一条，冬季多种传染性疾病交织叠加，尤其是小朋友呢，很容易生病。生病期间本应该是好好休息，安心接受治疗，但是在医院里却出现了一个奇怪的现象，一些小朋友竟然边输液边写作业，还有医院甚至为此专门设置了学生输液区，或者说爱心书桌。
你不是真正的快乐，你的笑只是你穿的保护色。
要不是看到那高高挂起的输液袋，我还以为这是在教室呢。现在学习都这么卷了吗？对此，林冲你怎么看？
在我们的记忆当中，小时候生病了，不仅不用去上学，还能享受几天病号待遇。至于作业嘛，更是理直气壮的不写。原因很简单，生病的时候头晕乏力，躺着都嫌难受，更别说进行烧脑的学习活动了。而现在呢，却成了视频里的这番景象。从家长的角度来说，这个事儿也能理解。现在的教育实在太卷，家长生怕孩子掉队，于是有了一分钟有一分钟的用途，一天有一天的进度，还有落下一张卷儿、落后一大截这样的说法。而有的家长本来没打算让孩子写作业，看输液室里的学习氛围太好，也跟风做了起来。也有家长表达了自己的无奈，自己也想让孩子休息，可是孩子生病落下的功课没人重讲，到学校老师还要收作业，总不能到时候再通宵赶作业吧？只能够狠狠心，逼着孩子在医院尽力的加班学习，跟上学校整体的教学进度。针对这一现象，今天北京市教委专门发文，提出一切以孩子身体为重，学生患病期间作业一律不做硬性要求。确实，孩子们在身体不舒服的时候就该好好的歇一歇，等身体痊愈后再想办法迎头赶上。毕竟，相比做题，健康成长更重要。有的时候，压力不一定能转化为动力，它也有可能加码为病历。
我们再来看下一条，冬季多种传染性疾病交织叠加，尤其是小朋友呢，很容易生病。生病期间本应该是好好休息，安心接受治疗，但是在医院里却出现了一个奇怪的现象，一些小朋友竟然边输液边写作业，还有医院甚至为此专门设置了学生输液区，或者说爱心书桌。
你不是真正的快乐，你的笑只是你穿的保护色。
要不是看到那高高挂起的输液袋，我还以为这是在教室呢。现在学习都这么卷了吗？对此，林冲你怎么看？
在我们的记忆当中，小时候生病了，不仅不用去上学，还能享受几天病号待遇。至于作业嘛，更是理直气壮的不写。原因很简单，生病的时候头晕乏力，躺着都嫌难受，更别说进行烧脑的学习活动了。而现在呢，却成了视频里的这番景象。从家长的角度来说，这个事儿也能理解。现在的教育实在太卷，家长生怕孩子掉队，于是有了一分钟有一分钟的用途，一天有一天的进度，还有落下一张卷儿、落后一大截这样的说法。而有的家长本来没打算让孩子写作业，看输液室里的学习氛围太好，也跟风做了起来。也有家长表达了自己的无奈，自己也想让孩子休息，可是孩子生病落下的功课没人重讲，到学校老师还要收作业，总不能到时候再通宵赶作业吧？只能够狠狠心，逼着孩子在医院尽力的加班学习，跟上学校整体的教学进度。针对这一现象，今天北京市教委专门发文，提出一切以孩子身体为重，学生患病期间作业一律不做硬性要求。确实，孩子们在身体不舒服的时候就该好好的歇一歇，等身体痊愈后再想办法迎头赶上。毕竟，相比做题，健康成长更重要。有的时候，压力不一定能转化为动力，它也有可能加码为病历。
보시면은요.
我们再来看下一条，冬季多种传染性疾病交织叠加，尤其是小朋友呢，很容易生病。生病期间本应该是好好休息，安心接受治疗，但是在医院里却出现了一个奇怪的现象，一些小朋友竟然边输液边写作业，还有医院甚至为此专门设置了学生输液区，或者说爱心书桌。
고 이야기를 했죠. 그쵸? 그래서 咱们再来看一看下一条 하면 자, 우리 다시 그 다음 소식을 보십시다. 라고 하면서 冬季 겨울철에 多种传染性疾病 여러 가지 전염성 질병이 交织 서로 겹쳐서 그래서 교차로 叠加 온다. 즉 여러 가지 전염성 질병들이 많이 발생하고 중복해서 오는데 尤其是 특히 小朋友 어린 꼬마 친구들은요, 很容易生病 아주 쉽게 아프기 쉽다는 거죠. 生病期间 이렇게 병에 걸렸을 때는 아플 때는요, 本来의 의미예요. 그래서 원래는 应该是 뭐 해야 돼요? 好好休息 잘 쉬고 안심 편안하게 接受治疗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但是在医院里 그런데 병원에요, 却 오히려 出现了 나타났다. 이거 奇怪的现象 정말 이상한 기괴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一些小朋友 일부 꼬마 아이들이 竟然은 뜻밖에도예요. 그리고 边边 하면 一边一边 뭐뭐 하면서 동시동작이죠. 输液 수액을 맞으면서 边写作业 숙제를 하고 있어요. 还有医院 또 일부 병원에서는요. 甚至 심지어 为此 이것을 위해서 专门专门은 전문도 되지만 특별히 별도로 special하게 의미를 专门으로 써요. 전문적이라는 느낌이 아니라 special하게. 그래서 special하게 특별히 별도로 设置了学生输液区. 그래서 학생 수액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책상하고 같이 놓고 아이들 그거 맞으면서 해라 하면서 아예 그냥 구역을 만들어 놨어. 그래서 或者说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爱心书桌 사랑의 석탁. <laughs> 근데 이게 무슨 사랑이냐. 어쨌든 그래서 그 장면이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화면 잠깐 켜서 봐보시면은요. 아이들이 儿童医院不少孩子边输液边做题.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수액을 맞으면서 문제를 풀고 있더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央视网 CCTV에서 이게 보도를 때려서 아마 지금은 없어졌을 거예요. 이게. 그래서 理解 이해하지만 但不支持 지지하진 않는다. 그래서 애들 쭈루루 앉아가지고서 수액 맞으면서 숙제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이제 이 뒤에 표현은 좀 이따 나옵니다. 이 뒤에 표현은 했던 것들 이야기 나오니까 이건 좀 이따 보시면 돼요.
你不是真正的快乐，
그래서 애들 다 이렇게 쭈루루 앉아서 숙제하고 있어요.
你的笑只是你穿的保护色。
내가 撑着保护伞 너를 위해서 내가 우산을 씌워줄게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부모들이 이제 아이들 노래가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要不是看到那高高挂起的输液袋，我还
高高挂起 높은 곳에 걸어놓은 거잖아. 要不是 뭐가 아니었다면 看到 보지 못했다면 那高高挂起 높이 걸어놓은 输液袋 그 링게 수액 주머니를 보지 못했다면 아, 我还以为 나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以为这是在教室呢。
这是在教室呢. 얘들이 지금 교실에 있는 걸로 착각했을 거예요.
现在学习都这么卷了吗？对，
卷了吗?卷이란 표현이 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유행하기 시작한 표현입니다.
음,
이 卷자가 앞에다가 内자, 안쪽 内를 붙여 内卷 하면 내부 경쟁이 치열한 걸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这么卷了吗 하면 야, 요즘 공부하는 게 이렇게 빡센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돼요. 이렇게 힘든가요? 공부가 경쟁이 이렇게 센가요? 이렇게 치열한가요? 그래서 卷了라는 표현 진짜 많이 씁니다. 요즘 많이 써요. 최근에 들어서 많이 쓰기 시작한 표현이에요.
对此，林冲你怎么看？
여기에 대해서 린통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린총 아저씨가 나와서 말을 하죠.
在我们的记忆当中，小时候生病了，不仅不用去上学，还能享受几天病号待遇。至于
그렇죠? 在什么什么中 하면은요. 뭐에? 在我们的记忆当中. 자, 우리들의 기억에는요. 小时候生病了. 어릴 때, 애 때, 어릴 때 아프면은요. 不仅还를 썼죠. 그래서 뭐뭐 할 뿐만 아니라 不用去上学. 학교 안 가도 될 뿐만 아니라 还能享受待遇. 어떤 대접을 누리다, 대우를 누리다는 거죠. 几天 며칠 동안 病号 하면 환자, 접수된 환자, 공식 환자예요. 그래서 환자 대우, 환자 대접을 받았어요. 아프면 그렇죠?
作业嘛，更是理直气壮的不写。原因很简单，生病的时候头晕乏力，躺着都嫌难受，更别说进行烧脑的学习活动了。而现在呢，却成了视频里的这番景象。
이렇게 됐네요. 자, 보시면요. 至于 하면 뭐뭐에 대해서 말하자면 접속사이자 계사의 역할을 해요. 그리고 또 뭐에 대해서 말하자면, 그래서 며칠간 환자 행세를 지르면서 보냈는데요. 그리고 숙제 있잖아요. 숙제는요. 이 마자를 이걸로 써야겠네요. 이렇게 써서. 숙제는 있잖아. 更是理直气壮的. 성어 썼네요. 理 이치가 直 발음면 기운이 쫙 아주 등등하다. 아주 당당하게 아주 내가 이거 내가 꿀릴 게 있어? 뭐 없잖아. 당당하게 요구할 때 理直气壮 드라마 쓰거든요. 그래서 아주 당당하게 不写 안 해도 돼. 떳떳하게 안 해도 됐어요. 原因很简单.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죠. 生病的时候啊, 아프면 头晕 머리도 어지럽고 乏力 힘도 없어요. 躺着 누워있는 것도 嫌 귀찮아 难受. 누워있는 것도 힘들어서 죽겠는데 약간 그런 거죠. 아, 누워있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라고 할 때 이런 표현 씁니다. 躺着都嫌难受。更别说 야, 뭐는 말도 마. 그쵸? 进行 하는 거 烧脑 뇌를 태우는 거죠. 즉 머리를 쓰는 学习活动라. 그쵸? 그래서 학습 활동은 더 말할 것도 없지 라고. 而现在呢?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나요? 却 오히려 成了 보였다, 됐다, 视频이다. 이 영상에서 보는 这番이景象, 이런 풍경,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야, 우리는 그거 할 때는 전혀 어렸을 때는 했었는데 누워있기도 귀찮아 죽겠는데 누워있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从家长的角度来说，这个事儿也能理解。现在的教育实在太卷，家长生怕孩子掉队，于是有了一分钟有一分钟的用途，一天有一天的进度，还有落下一张卷儿、落后一大截这样的说法。
여기서 이제 발음 같은 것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从什么什么角度来说 누구누구 입장에서 봤을 때 누구누구 각도니까요. 家长은 부모죠. 그래서 학부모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这个事儿 이 일은 也能理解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现在的教育 지금 오늘날 교육이요. 实在 실로 너무 太卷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家长生怕 부모님들이 이런 걱정부터 들어 뭘? 孩子掉队 队가 대열 대오에서 掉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 애가 뒤처질 걸 걱정해요. 그래서 于是有了说法 이런 말들이 나오게 됐다는 거죠. 一分钟有一分钟的用途 1분에는 그 1분의 쓰임새가 있다. 즉 시간을 그대로 쪼개 쓰고 아껴 써야 돼요. 一天有一天的进度 하루에는 하루만의 진도가 있다. 매일매일 진도가 나가 1분 1분 다르고 매일매일 진도 나가잖아. 还有落下 이때는 落가 됩니다.
음,
그리고 뒤에는 落가 됩니다. 落라고 쓰게 되면요. 물건을 흘리다, 떨어뜨리다, 빠뜨리다 라고 할 때 落라고 써요. 落东西 하면 물건 같은 거 흘렸네. 물건 맨날 흘리고 다니네 할 때 落라고 읽어요. 발음이 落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같은 문장에서 같은 단어가 나오지만 落下一张卷落后一大截라고 이제 앞에는 落, 두 번째는 落라고 썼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一张卷, 卷은요 이때는 아까 그 卷이 아니라 시험지예요. 시험지. 그래서 쉽게 말하면 문제지 한 장 안 풀면 <laughs> 그렇죠?
음.
그래서 오늘 거 나가는 오늘 문제지 한 장 안 풀면 落后一大截 이만큼이나 뒤처져. 그래서 문제지 그날 그날 풀어야지 문제지 한 장 안 풀면 학습지 하나 안 풀면 그 다음날 또 밀리고 밀리니까 이만큼이나 뒤처져 라는 이런 말을 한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而有的家长本来没打算让孩子写作业，看输液室里的学习氛围太好，也跟风做了起来。
이게 말이 웃겨요. 而有的家长 일부 부모님들은요, 本来没打算 그럴 생각이 없어서 让孩子写作业 애 숙제 뭐 공부하고 숙제 시킬 생각은 없었는데 看输液室里的学习氛围 이 수액실 학습 분위기가 太好 너무 좋아. 애들 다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 跟风, 跟风은 따라서죠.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做了起来 그렇게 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也有家长表达了自己的无奈，
无奈는 어쩔 수 없음. 그래서 也有家长表达了自己的无奈. 자기가 어쩔 수 없다는 표현을 해요. 왜요?
自己也想让孩子休息，
自己也想让孩子休息. 자기도 아이를 좀 쉬게 하고 싶은데
可是孩子生病落下的功课没人重讲，
그렇죠? 그래서 可是孩子生病 애가 아파서 落下 빠트린 功课 수업을요. 没人重讲重讲 종이 종신이죠. 다시 수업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 애 수업 빠지고 나면 그거를 누가 보충 수업을 해주는데 그런 사람도 없어요.
到学校老师还要收作业，
到学校 근데 학교 가면은요. 老师还要收作业. 선생님 또 숙제는 걷어. <laughs> 아픈 거 상관없이.
总不能到时候再通宵赶作业吧？
总不能 그렇다고 해서 不能 그렇다고 해서 할 때 그런 느낌이에요. 总不能到时候 그때가 돼서 在通宵 通宵는 밤을 새다는 말입니다. 밤을 새서 赶作业다. 서둘러서 숙제할 수는 없잖아요. 나중에 닥쳐서 이 나오고 나면 그다음 숙제는 거두니까 또 밤새서 할 수는 없잖아요.
只能够狠狠心，逼着孩子在医院尽力的加班学习，跟上学校整体的教学进度。
只能够 그럴 수밖에 없다. 狠狠心하면요. 독한 마음 먹고 마음은 아프지만 독한 마음 먹고 逼着 압박해 孩子 아이를 在医院 병원에서 尽力的 힘을 다 짜내서 加班 원래 야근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원래 추가적으로 그 밤에도 그냥 学习 공부하게 해서 跟上 따라가게 따라잡게 하는 거죠. 学校整体的 학교의 전반적인 教学 수업, 그래서 교육 수업 진도, 진도를 따라잡게 만들 수밖에 없다. 학교에서 이런 배려가 전혀 없으니까.
针对这一现象，今天北京市教委专门发文，提出一切以孩子身体为重，学生患病期间作业一律不做硬性要求。
针对这现象 이런 현상에 대해서 今天 오늘 베이징시의 教委 교육위원회에서 专门 특별히 发文 문건을 내렸어요. 그러면서 提出要求입니다. 그렇죠? 중국애들이 要求 나오면 요구했다는 게 거의 명령이야. <laughs> 안 하면 혼나. 어쨌든 근데 一切 모든 거는 以 A 为 B죠. 以 A 为主. 뭐가 가장 중요시 여겨라. 뭐를 최우선시해라. 孩子身体 아이들의 몸, 아이들의 건강을 최우선시해라. 学生患病期间 아이들이 아픈 기간 동안 병을 앓고 있는 기간에 作业 숙제는 일률적으로 일절 不做 하지 않게 해라라는 硬性 硬性이 붙으면 경성이니까 강제적이에요. 그래서 강제적으로 요구사항을 제시했다. 우리나라 말로 직역을 하면 강제적인 요구사항을 제시한 거지만 강제 명령을 내는 거야. <laughs> 각 교육위원회에서. 받지 마. 또 받았다가 또 그러다 부모님들 안 할까? 어쨌든.
确实，孩子们在身体不舒服的时候就该好好的歇一歇，等身体痊愈后再想办法迎头赶上。
确实 확실히요. 孩子们在身体不舒服的时候 아이들이 몸이 안 좋을 때는 就该好好好好的 해야 돼요. 잘 歇一歇. 이 歇자 쉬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간헐적 할 때 헐자인데 어쨌든 중3 정말 많이 써요. 좀만 쉬었다 할까요? 아, 歇一会儿吧. 그래서 咱们歇一会儿吧. 이렇게 써보시면 은근 편합니다. 那你歇着吧. 너 그럼 넌 쉬고 있어. 너 거기서 쉬고 있어. <laughs> 라고 할 때. 우리나라 학생들은 대부분 다 가르쳐 보면 休息 너무 休息가 틀린 건 아니에요. 休息休息 말해도 틀린 건 아니거든요. 휴식 휴식 해도 틀리진 않지만 구어로 보통 말할 때 歇자 진짜 많이 씁니다. 歇一会儿吧. 아, 咱们歇一会儿吧. 잠깐만 쉬었다 할까? 라고 할 때. 할 때 한번 나중에 써보십시오. 歇 일성으로 좀 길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래서 잘 쉬었다가 等身体痊愈后 아, 몸이痊愈 다 나은 후에 再想办法 그때 방법을 생각해서 迎头 머리를 밀고 쫙 제대로 그냥 赶上 빨리 재빨리 쫓아가면 되지 않느냐 라는 거야. 아플 땐 좀 쉬게 해라 애들을. 그게 뭔 짓이냐.
毕竟，相比做题，健康成长更重要。
毕竟 어쨌든 相比 뭐와 비교했을 때 做题 문제집 풀고 문제 푸는 거에 비해 健康成长 건강하게 성장하고 자라는 게 更重要 더 중요하지 않느냐 하면서 마지막에 말 멋있게 합니다.
有的时候，压力不一定能转化为动力，
중국 사람들 压力,动力 이 표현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压力가 압력, 압박이나 스트레스잖아요. 动力 이게 원동력이 된다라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너의 부담을 원동력으로 삼아라 막 이런 유행하는 말이 있었어요 한때. 그래서 압박, 압력, 스트레스가 꼭 원동력으로 바뀌는 건 아니다.
它也有可能加码为病例。
加码그것이 더 바뀌어서 病例, 病例는 환자예요.
我们再来看下一条。
그래서 이게 오히려 더 환자를 만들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 보면서 느꼈던 거는 와 무섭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뉴스 보도 나오는 게 중국발 폐렴 아이들에게 취약 이거 나오니까 아, 저래서 저희들 다 뭐 하는가 <laughs> 지금 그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쵸?
我们再来看下一条。冬季多种传染性疾病交织叠加，尤其是小朋友呢，很容易生病。生病期间本应该是好好休息，安心接受治疗，但是在医院里却出现了一个奇怪的现象，一些小朋友竟然边输液边写作业，还有医院甚至为此专门设置了学生输液区，或者说爱心书桌。
你不是真正的快乐，你的笑只是你穿的保护色。
要不是看到那高高挂起的输液袋，我还以为这是在教室呢。现在学习都这么卷了吗？对此，林冲你怎么看？
在我们的记忆当中，小时候生病了，不仅不用去上学，还能享受几天病号待遇。至于作业嘛，更是理直气壮的不写。原因很简单，生病的时候头晕乏力，躺着都嫌难受，更别说进行烧脑的学习活动了。而现在呢，却成了视频里的这番景象。从家长的角度来说，这个事儿也能理解。现在的教育实在太卷，家长生怕孩子掉队，于是有了一分钟有一分钟的用途，一天有一天的进度，还有落下一张卷儿、落后一大截这样的说法。而有的家长本来没打算让孩子写作业，看输液室里的学习氛围太好，也跟风做了起来。也有家长表达了自己的无奈，自己也想让孩子休息，可是孩子生病落下的功课没人重讲，到学校老师还要收作业，总不能到时候再通宵赶作业吧？只能够狠狠心，逼着孩子在医院尽力的加班学习，跟上学校整体的教学进度。针对这一现象，今天北京市教委专门发文，提出一切以孩子身体为重，学生患病期间作业一律不做硬性要求。确实，孩子们在身体不舒服的时候就该好好的歇一歇，等身体痊愈后再想办法迎头赶上。毕竟，相比做题，健康成长更重要。有的时候，压力不一定能转化为动力，它也有可能加码为病历。